안녕하세요.
지금부터 건강검진을 하겠습니다.
엥? 여기서요?
네. 앞에 있는 판을 뒤집어 보세요.
갑자기? 음.
음, 자, 솔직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
네. 다 했어요.
네를 하나 이상 쓴 사람. 두 분 다 위험하신데요?
네? 청천벽력.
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으신 거예요.
병? 네? 병이요?
네.
무슨 병이요? 무슨 병이요?
무슨 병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
간에 생기는 병. 간에 생기는 병? 그 노래밖에 생각 안 나요. 뭐?
삼십만 명?
자, 마지막 힌트 주세요.
어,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어.
응.
어떡해?
병 이름이 뭐예요?
아, 예, 만성 C형 간염입니다. C형 간염 바이러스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전염성 바이러스에 의해서 손상이 진행이 되는 병이고요. 보통 이십, 삼십 대 감염이 되고 무분별한 생활을 했을 경우에 오십 대 돼서 이제 간경변으로 와서 심지어는 간암으로 진행이 돼서 찾아오는 분도 계시거든요.
그럼 어떻게 예방해요?
빌려줘.
피가 묻을 수 있는 면도기, 손톱깎이, 칫솔 등은 공유하지 말고
나 체한 것 같아.
체했어?
멋쟁이.
문신, 피어싱, 침술은 위생적인 전문기관에서 시술 받으세요. 콘돔을 사용하는 안전한 성생활도 예방법 중 하나입니다. C형 간염은 국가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평생 최소 한 번은 개인적으로 꼭 검진 받으세요. 다행히 최근엔 좋은 약이 많이 개발돼 빨리 치료하면 완치 가능합니다. 체크리스트에서 내 대답이 한 번 이상 나왔나요? 하루라도 빨리 나쁜 습관을 바꿔보세요. 건강이 최고의 행복인 거 아시죠?